실비에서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 40%만 지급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무슨 내용인가요? 라고 했어. 이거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모르는 게 굉장히 많아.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다 보니까 이거는 비급여인가 보다. 만약에 특진이야. 뭐 이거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니까 이건 40% 해주는 건가? 근데 아닌데, 지금 같은 경우는 비급여 같은 경우는 80%를 해주는 거고 옛날 보험은 5,000원 빼면은 다 100% 다 해줬었는데 이거 무슨 얘기지? 라고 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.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거는 급여와 비급여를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건강보험에 가입이 안 되어 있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야. 지역 또는 직장에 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이나 외국인 근로자들 있죠. 노동자들 한국에 들어와서 건강보험에 가입이 안 돼 있고 민영의료보험에는 가입이 돼 있어. 그러나 건강보험에 안 돼 있으신 분들은 40%만 해주는, 아시겠죠? 이거는 그런 경우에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. 건강보험 처리한다는데 90%라고 했는데 80%라고 했는데 40%는 뭐지? 그러니까 쉽게 갑시다. 이거는 건강보험에 가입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이 병원 가면 일반으로 처리하잖아. 일반으로 처리할 때 40%만 해준다는 겁니다. 알겠죠? 왜? 이거는 병원 치료비가 많이 나오니까. 간암으로 입원하잖아요? 수술하고 입원하면 병원비 한 4천만 원 나옵니다. 이거 1,600만 원 해준다는 얘기예요. 알겠죠? 그렇게 이해를 하셔라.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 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